매도 청구 테마 58번. 자, 15페이지. 자, 매도 청구하면 지난 이야기 또 정리하면 되죠. 자, 매도 청구하면 뭐라고요? 시가. 시가면요, 매도 청구. 공시지가면 정확하게 한번 불러봐요. 농지법. <laughs> 그런 것만 기억하지 말고 정확하게 해보자니까. 자, 농지법에 처분 명령을 받아요. 뭘 받아요? 이 처분 명령은 어떤 경우냐면요. 잠깐만요. 농지법에서 여러분이 농사 짓겠다고 농지를 매입했어요. 근데 농사를 지어요? 안 지어요? 안 지어요. 그래서 딱 걸렸어요. 그럼 처분 명령이 나와요. 그럼 처분 명령 받았으니까 팔려고 하는데 6개월 내에 처분해라 명령이 나왔는데 살 사람이 없어요. 그러면 한국농어촌공사에 가서요. 제가요. 농어촌공사 네가 사주세요 라고 매수 청구를 할 수 있어요. 뭐 할 수 있다고요? 매수. 누구한테? 농어촌공사에게. 근데 잘 봐요. 사주세요 그랬죠? 내가 잘했어요? 잘못했어요? 뭘 받았어? 명령. 그래서 얘는 징벌적 성격의 공시지가 제일 싼 거. 시가 100%, 공시지가 50% 정도 잘 반영되면 감정가격 띠링띠링. 나머지죠? 나머지가 감정가격 띠링띠링인가요? 자, 나머지가 감정가격 띠링띠링인데 이게 80에서 93, 4%까지 가는 거죠? 농지법에서 처분 명령 후 매수청구와 공시가요? 자, 이때 처분 명령 후 뭐라고요? 공시지가. 몇 번? 농지법은 79번, 80번 가야 공시지가 나올 똥, 말똥. 맨날 똥, 똥만 기억하고 있고 그냥. 여기 매도 청구니까 아무도 보지 말고 뭐 시가. 뭐라고요? 시가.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하지 못한 대지에 대해 시가로 매도 청구할 수 있다. 이때 주택건설 대지에서 사용권을 확보하지 못했죠? 대지만 돼요? 건물 포함해서 매도 청구요. 건물 포함. 이때 건물의 종류, 규모는 안 따지는 거죠. 종류, 규모 불문합니다. 네. 사전에 몇 개월 이상 협의하시고 3개월. 그때 여기요. 몇 프로 이상 사용권 확보했어요? 95%. 사업 주체가 주택건설 대지 면적 중 95%에서 사용권 확보했나요? 그럼 사용권 확보하지 못한 대지 모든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할 수 있다. 95% 이상이면 알박기 돼요, 안 돼요? 알박기란 단어 기억나요? 알박기 10년 기억나요? 자, 80% 이상 95% 미만이죠. 지구단위 계획구역 결정시 몇 년 전에, 10년 전에 측에서 보유한 자, 그자한테는 매도 청구할 수 없다. 15년, 13년 되면 매도 청구할 수 없다. 9년, 7년이면 매도 청구할 수 있다.
맨날 끝에 가서 결론을 틀리게 말해. 유효 무효 그러니까 우효 막 그러지 말고. 80% 이상 95% 미만이죠. 지구단위 계획구역 결정 시 몇 년 전에 10년 전에 취득해서 보유하고 있는 자를 제외하고 매도 청구할 수? 걔를 제외하라 그랬죠. 10년 전에 취득한 자자 알박기. 이 자를 원주민이라 그래요. 원주민. 뭐라고요? 그 사람한테는 매도 청구할 수 있다? 없다? 없다. 아셨죠? 80% 이상 95% 미만입니다. 그 다음에 95% 이상이면 모든 소유자죠? 자, 혹시 이거 기억나요? 2, 3, 4, 5? 날벼락? 날벼락. 아니, 아파트 분양가에 받았는데 갑자기 실소유자가 나타났죠? 소유권을 회복한 실소유자가 나타났죠? 자, 매도 청구 의사표시 서류 송달 몇 년? 2년. 대표자 선정 4분의 3. 이 땅이 몇 프로 미만일 때만 매도 청구할 수 있어요. 5% 미만. 무엇에 따라 매도 청구요? 시가. 매도 청구는 너 팔고 나가 그랬지만 실제로는 너 팔고 나가요. 소송상 매도 청구예요. 소송. 그러니까 소송 진행을 해야 되니까 4분의 3의 대표자 선정을 해야 되죠. 4분의 3 이상의 동의로 대표자 선정하는 것까지.